조난당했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가서.
알쎄! 지렁이 두고 가요!
안녕하세요, 화지입니다. 오늘은 혼자가 아닌 동생들과 함께 있는데요. 이게 무슨 조합인가 싶죠. 각자 자기 주장 뚜렷한 바이크 셋이 모여서 강원도 양양으로 박투어를 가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하는 이 동생들은 저희 유일한 동네 바이크 친구들이어서 작년부터 여러 번 라이딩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다들 취향이 너무 뚜렷한 탓에 한 번도 비슷한 장르의 바이크를 탄 적이 없어요.
헤이, 예쁜 아가씨들, 내년에는 언니와 알차 타지 않을래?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컨디션이나 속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데 경험해보니까 가장 배기량이 낮은 바이크를 맨 앞에 로드로 세우고 따라가는 게 제일 편하다는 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기 앞에 보이는 노란색 베스파를 따라서 양양까지 무사히 가보려 합니다. 앞에서는 바람이 불고 뒤에서는 햇빛이 쨍하게 내려쬐는 게 이게 여름인지 가을인지 사람 참 헷갈리게 하는 날씨입니다. 매년 느끼지만 강원도는 다른 지역에 비해 이 주는 빨리 가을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여름의 끝자락을 잡고 떠나는 여행이라 얼마나 설레고 기대가 되는지 모릅니다. 일교차가 심한 요즘이라 오늘은 좀 춥겠지 하고 가을용 자켓을 입어봤는데요. 어, 당장이라도 집에 가서 갈아입고 싶은 심정입니다. 이맘때쯤 하는 날씨와의 눈치 게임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 이러다 시원하게 입으면 그날은 또 춥더라고요. 마치 도로에서도 내가 가고 있는 차선이 제일 느리고 마트에서도 내가 서 있는 계산대가 제일 느린 기분이랄까요?
하지만 오늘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제 옆에 가죽 자켓 곱게 입은 동생들을 보니 덥다는 말이 쏙 들어가네요.
내가 이걸 왜 입었는지 모르겠어. 더워도 너무 덥잖아. 언니, 베스파는 열이라도 없잖아요. 두카티는 아까부터 뜨거워 죽겠어요.
이 더위 속에서도 마주하는 바람에 더위를 식히면서 잘 가고 있는데 갑자기 베스파 속도가 줄더니 결국 갓길로 빠져버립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비좁은 갓길 옆으로는 속도 붙은 차들이 연달아 지나가고 내리기조차 위험한 상황이지만 최대한 안전하게 바이크를 안쪽으로 붙여봅니다.
뭐야 이게? 너무 세게 달려서 터진 건가? <laughs> 너무 세게 터져서 그런 건가? 어디에서 터졌지? 그니까요. 뭐 밟았나?
어, 자세히 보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지금 뭘 세게 밟았는지 여기가 찢어졌어. 출발한 지 삼십 분 만에 <laughs> 타이어에 펑크 나서 베스파가 자리 잡았습니다.
<laughs>
잼버리, 잼버리 축제냐고.
아예 사장님은 또 오토바이를 또 가지러 또 가야 되는데?
아, 내가 오토바이 타고 가서 차를 씩 갖고 오면 되지.
와, 진짜 빨리 왔어. 역시 K 레카.
뭐야?
이게 뭐야, 지렁이지.
이게 지렁이야?
하나에 십만 원이야.
거짓말 좀 치지 마. 백 원?
공짜.
일단 지렁이로 펑크난 곳을 때우고 다시 출발해봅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출발지였던 원주에서 사십 분 정도 거리인 횡성에서 펑크가 난 거라 빠르게 지인의 도움을 받기는 했는데요. 자꾸 뭔가 찝찝하고 마음 한켠이 불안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확인해가며 조심히 가고 있기는 한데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왜 슬픈 예감은 들린 적이 없나.
이게 아까랑 같은 장면 아니고요. 도르마무 아니고요. 바퀴에 잘 박혀있는 줄 알았던 지렁이가 가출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 상황이 너무 어이없고 웃기지만 그래도 두 번째라고 나름 침착하게 플랜 B를 세워봅니다.
아예 다 같이 원주로 가서 차를 끌고 한 가자. 그게 나을 것 같아.
빨리 빨리 싫어.
탈 만큼 탔어. 질려버렸어. 질려버렸어. 시즌, 시즌 접어도 돼. 다 탔어, 다 탔어.
두 번이나 이런 일을 겪으니까 다들 진이 빠져서 양양이고 나발이고 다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아, 개무서워, 진짜. 트럭만 보면은 설레. 알쎄! 지렁이 주고 가요! 경사 때문에 바이크 떠나지도 못하고 옆에서 지키고 있어.
일단 홍천 센터에서 타이어를 갈고 원주로 돌아갈 계획이었는데 타이어 재고까지 확인하고 부른 센터에서 공구가 없다고 하네요.
왜 집 밖은 위험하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냥 언니랑 성준이 먼저 가서 준비하고 준비하고 있고, 어, 어떻게 하지? 나 그냥 카페에서 사장님 기다리고 있다가 어차피 사장님이 점심에는 안식 타고 오실 거 아니야. 그럼 더 빠르겠지. 여기서 더 이상 주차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요. 저희가 출발하면서 들렸던 카페 사장님이 중간까지 합류하기로 했었는데 그 사장님이 돌아가서 차를 갖고 베스파를 실으러 다시 오기로 했어요. 그동안 소미는 근처 카페에서 기다렸다가 함께 원주로 복귀할 계획입니다. 이 와중에 또 날씨는 왜 이렇게 좋고 풍경은 왜 이렇게 예쁜지 상황이 어느 정도 정리되고 나니 이제야 아쉬움이 밀려옵니다. 여기는 홍천군 화촌면이라는 곳인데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아마 앞으로도 이 동네를 올 일이 없었겠죠? 세상에는 아직 내가 못 가본 곳들이 여전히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내가 할 수 있을 때 더 부지런히 넓은 세상을 봐야겠다는 결심이 생겼습니다. 사실 이번 투어가 다들 바쁜 와중에 시간 내서 어렵게 잡은 일정이라 다들 설레는 마음으로 미리 모여서 숙소도 예약하고 계획도 짰거든요. 그만큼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늦게라도 차 타고 출발해보자 했는데 지금 상태로는 몸도 마음도 지쳐서 다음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리야, 다솜 전화. 어, 나는 집에 도착했고 그 사장님 연락 받았어? <laughs> 지쳐불었어. 아, 너무 허무하기는 해.
까똑, 까똑.